질의해 주십시오.
예, 우리 엘에이치 이범래 상임감사위원님 잠깐만 좀 나와주십시오. 취임하신 지 한 달 되셨죠?
예.
어, 이 중차대한 시기에 우리 왜 상임감사위원을 맡으셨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의 엘에이치 하던 의원들께서 염려를 하시는데 각오를 짧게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엘에이치에 오니까 하는 일이 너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상임감사로 오게 된 거는 아마 그 부분의 일부 개선을 해서 이 엘에이치가 새로운 공기관으로 다시 탄생하라고 임무를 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국회의원도 지내시고 또 변호사시기 때문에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임명받으신 것 같은데요. 기대에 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 주시고 진행한 국토부의 주택토지실장님 좀 나와주십시오. 어, 한국토지공사하고 대한주택공사가 통합 의결된 게 언제인지 대충 아시죠?
네.
그때 공운위에서 이렇게 통합을 했는데 이천팔 년 시월 십일에 의결이 되고 일 년 후에 이천팔 년에 의결이 되고 이천구 년 시월 일일에 지금 엘에이치가, 엘에이치가 출범을 하게 됐는데요. 문제는 이제 주공과 토공이 존립 목적이 다른데 하나로 묶은데 그 원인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까 우리 김학용 의원께서 공룡이 공룡하고 합해서 거대 공룡이 됐다고 그러는데 정말 맘모스 공룡이 됐는데 아마 이런 일련의 사안을 보면서 본질적으로 이 엘에이치의 문제점들을 좀 개선, 확고하게 좀 개선한다는 차원에서 지금 내부 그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주택청 설립에 관한 뭐 정책 어, 제안 이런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엘에이치 계획과 관련해서 우리 국토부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고 과정을 조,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핵심 방안에 대해서.
그 기본적으로 엘에이치가 당초에 설립 목적 맞게 본연의 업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어, 여러 가지 제도 개편을 고민하고 있고요. 특히 어, 지금 현재 엘에이치의 여러 가지 총체적 문제는 엘에이치에 너무 과도하게 집중된 권한과 이권에 있다고 저희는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이치에 집중되는 과도한 권한과 이권을 어떻게 하면 내려놓을 수 있을지 그런 방안을 집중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혹시 엘에이치의 발전적 해체까지도 검토하고 있습니까? 답변하시기 어렵나요?
여러 가지 지금 국민 여러분과 전문가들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원희룡 장관의 그 각오를 액면 그대로 해석을 하면 엘에이치의 발전적 해체까지도 감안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렇지 않다면 조직 재구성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하시겠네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엘에이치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권한과 이권 그리고 여러 기능 이런 부분들 종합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이제 그 내부 정보를 위한 어, 투기 사태가 불거졌을 때 국토부가 엘에이치 공공택지 입지조사 권한을 회수를 했죠.
네, 국토부로 넘겼습니다.
예, 그렇게 했는데 그때 이제 엘에이치 인력을 배제하겠다고 제가 듣기로는 공언을 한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알아보니까 전문위원으로 지금 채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왜 그렇게 하셨죠?
아, 과도기 한시적으로 금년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금년 말까지만 이 최규찬 전문위원을 쓰기로 그렇게 돼 있습니까?
예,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내일부터 저희 시스템 저희가 할 겁니다. 예.
뭐 아무래도 주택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그대로 할 수는 없겠지만 싱가포르 주택청에 대한 벤치마킹을 굉장히 많이 하고 전문가들도 많이 이야기를 하던데 사실 뭐 싱가포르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셨을 텐데 주택 문제가 전혀 없잖아요.
네.
정말 우리가 정말 부러워하는 정도의 기능을 하던데 그런 싱가포르 주택청을 뛰어넘는 그런 어, 기능을 하는 주택청 신설도 정말 꼭 고민을 좀 해보시기를 부탁드리고 종감 때 예, 국토부 장관에게 질의를 할 계획입니다.
네.
그, 그런 준비를 주택실장께서 꼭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용역하고 있는 회사하고는 긴밀하게 좀 햄-, 많은 협의를 하고 계신 거죠.
저희 내부적으로 뭐 여러 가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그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조직 진단, 뭐 발전적 해체까지도 검토하면서 꼭 고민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나중 구-, 종감 때도 어, 장관님께 직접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십육 초 남았으니까 <laughs> 다음에 쓰겠습니다.
<laughs> 네, 김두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